안녕하세요. 저는 Snowflake에서 Presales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이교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엔지니어를 위한 Snowflake Database Connector, Python API라고 불리는 최근에 Snowflake에서 신규로 출시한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을 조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Database Connector라는 이름에서 조금 유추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데이터베이스 커넥터는 기존에 운영하고 계시는 OLTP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들을 Snowflake로 좀 손쉽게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커넥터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Snowflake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식 이외에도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커넥터를 이용하는 한 가지 방식이 더 추가가 된 건데요. 이 데이터베이스 커넥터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그러면 Snowflake는 기존에 어떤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는지 그 기능에 대한 요약과 그다음에 best practice 몇 가지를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는 아키텍처는 굉장히 심플한데요. Snowflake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기 위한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아키텍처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맨 왼쪽 화면을 보시면 여러 종류의 이기종 데이터 소스들이 있습니다. 그 데이터는 OLTP DB에 저장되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어플리케이션이 생성하는 파일일 수도 있고 뭐 비정형 파일, 정형 파일, 그 여러 가지 이기종 이제 데이터들이 기존의 IDC라든지 public cloud 환경에서 이런 파일들을 생성을 하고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생성된 데이터들을 우리가 Snowflake로 통합해서 분석을 하고자 한다면 기본적으로 현재는 이제 object storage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TL이라든지 ELT와 같은 third party tool을 통해서 OLTP에 있는 데이터들을 object storage로 내린 후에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는 여러 가지 빌트인 기능들을 통해서 테이블로 로딩해서 분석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아키텍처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기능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주로 object storage에 있는 데이터들을 테이블로 로딩하는 작업들을 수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SQL command 기반으로 copy into라고 하는 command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copy into table name from stage라고 하는 이런 SQL command를 실행을 하시면 object storage에 있는 특정 파일들을 Snowflake 테이블로 로딩하는 작업들이 일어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 국내에서는 SaaS 서비스로 서비스를 제공을 드리고 있고 AWS 기반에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보시는 object storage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땡겨올 때는 S3, GCS, Azure와 같은 모든 CSP에 있는 object storage에 접속해서 데이터를 땡겨올 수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사용자가 정의해 놓은 computing 자원이 돌아가면서 데이터들이 수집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 copy into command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런 command를 사용자가 1 batch를 돌 때 매일 새벽마다 이걸 돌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scheduler를 통해서 이 command를 실행을 하시거나 혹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Snowpipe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하셔서 신규로 파일들이 object storage에 추가가 됐을 때 copy into 문을 자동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Snowpipe는 우리가 데이터 로딩하는 부분들을 자동화하기 위한 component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QL command로 create pipe, pipe 이름을 주시고요. as 밑에 왼쪽에서 보시는 copy into command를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어떤 특정 object storage에 새로운 파일들이 들어올 때마다 copy into 문이 자동적으로 돌면서 신규로 추가된 파일들이 Snowflake로 자동으로 로딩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는 사용자가 정의하시는 어떤 computing 자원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는 serverless 자원들을 사용합니다. Snowpipe가 제공하고 있는 추가적인 기능들이 있는데 그거는 뒷장에서 다시 한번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셨던 이 두 가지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batch 혹은 micro batch 형태대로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Snowflake로 직접 넣고 싶다라는 요구사항이 많이 나와가지고 보시는 것과 같은 Snowpipe Streaming이라고 하는 자바 SDK 기반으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방식도 추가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샘플 코드를 보시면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는 SDK를 import 하시고요. 채널이라고 하는 녀석을 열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만드셔서 insert row를 하시면 데이터가 Snowflake 테이블로 자동적으로 들어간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저희가 우리가 파일을 다시 만들어서 뭐 object storage로 내린다든지 이런 작업을 하실 필요 없이 어플리케이션에서 direct로 Snowflake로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크게 두 가지 항목에 대한 기능들에 대해서 best practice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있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copy into라고 하는 command를 이제 실행을 하시면 Snowflake Warehouse라고 하는 어떤 computing 자원이 이 요청을 받아서 파일을 로딩하는 작업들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Snowflake Warehouse는 저희가 좀 더 이제 인프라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어떤 서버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의 서버는 기본적으로 8개의 CPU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opy into를 수행하시면 8개의 CPU가 동시에 동작을 하면서 파일을 로딩하는 작업들을 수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용량의 파일을 로딩한다라고 했을 때 1기가의 단일 파일을 갖고 copy into를 하시는 것보다는 100메가의 파일 10개를 쪼개서 저장을 하시고 copy into를 하셔야지 8개의 CPU가 동시에 돌면서 병렬로 데이터를 수집하기 때문에 성능이 훨씬 빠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 warehouse라고 하는 녀석은 X small, small과 같이 scale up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cale up을 하실 때마다 곱하기 2가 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mall 같은 경우에는 16개의 CPU가 동시에 파일을 로딩을 하기 때문에 성능이 선형적으로 증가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copy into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built-in된 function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저장한 이미 Snowflake로 로딩한 파일을 다시 중복 저장하지 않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py into 문을 통해서 한번 수집된 파일에 대해서는 메타데이터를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고요. 최장 64일 동안 해당 메타 정보들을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메타 정보를 구성하는 것들은 우리가 수집한 파일의 이름, 그리고 사이즈, etag와 같은 정보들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copy into를 했었을 때 만약에 우리가 동일한 저 메타 정보와 일치하는 동일한 파일을 우리가 수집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데이터 수집을 저희가 막는 형태대로 중복 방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새로운 옵션들이 하나가 나왔는데요. copy into 문을 수행을 하실 때 include underbar metadata라고 하는 옵션을 주시면 실제 우리가 테이블로 데이터를 로딩을 하면서 특정 column에다가 이 데이터는 어느 파일에서 우리가 로딩을 했어. 그리고 우리가 언제 이 데이터를 로딩한 것들을 시작했어 라는 것들을 테이블의 row 형태대로 같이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보시면 저희가 뭐 S3와 같은 이제 object storage 있는 파일과 Snowflake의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들이 서로 불일치가 할 수가 있어서 Snowflake에 있는 데이터를 delete 하시고 다시 로딩을 하시는 케이스가 있으실 텐데, 이 경우에 저희가 file name 같은 것들을 같이 보관하고 있다면 파일을 찾아서 지우시는 것들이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Snowpipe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object storage에 새로운 파일이 추가가 되면 CSP에서 제공하고 있는 messaging queue를 이용해서 이 파일이 신규로 추가됐다라는 이벤트를 저희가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는 serverless computing에서 신규로 추가된 파일에 대해서만 로딩하는 작업들을 이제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이때 저희가 기존에 있는 copy into 문과 다르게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파일이 많이 생성돼서 신규로 추가된 파일이 1000개, 10,000개로 갑자기 늘어났다 했을 때 이때 serverless computing은 알아서 자기가 computing을 scale out 해가지고 대용량의 파일들이 갑자기 처리했을 때 지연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중복 처리도 마찬가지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조금씩 기능들이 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대 14일까지 이제 meta를 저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이 변경되는 것들을 감지하는 메타 정보가 기존과 다르게 ETag 같은 것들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prefix랑 파일 이름을 갖고 이런 것들을 판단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Snowpipe Stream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Java SDK를 통해서 개발하시는 분들이 코딩을 하시면 데이터들이 실시간으로 Snowflake로 테이블로 들어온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건 성능과 그다음에 전달 보장, 그다음에 순서 처리 같은 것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Snowpipe Streaming API를 사용을 하시면 데이터에 대한 전달 보장, 순서 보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API가 실행되고 난 이후에 5초 이내에는 테이블로 데이터들이 다 들어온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단일 테이블 기준으로 초당 5기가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이런 capacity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태까지는 이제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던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가장 전통적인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신규로 추가된 데이터베이스 커넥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nowflake 같은 경우는 이제 Snowflake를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이 데이터들을 좀 더 손쉽게 수집하고 분석하실 수 있도록 커넥터에 대한 투자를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Snowflake Marketplace라고 하는 곳이 있었고, 여기서 데이터들을 올려놓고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는 기능들만 제공을 했었는데요. 이 marketplace의 기능을 좀 더 확장해서 데이터뿐만 아니라 어플리케이션도 올려놓고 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기능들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총 81개의 Snowflake 혹은 파트너사가 만들어 놓은 커넥터들이 이미 등록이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는 것들이 지금 대표적으로 marketplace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커넥터입니다. MySQL, PostgreSQL 같은 CDC 기반으로 DB 데이터를 땡겨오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고요. ServiceNow 혹은 GA4와 같이 SaaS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데이터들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커넥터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과 같이 SAP에 있는 데이터 혹은 GitLab에 있는 데이터들을 갖고 올 수 있는 이런 third party 커넥터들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많은 커넥터 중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커넥터에 좀 집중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시는 게 데이터베이스 커넥터 아키텍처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은 이제 고객사 네트워크가 있고요. 이 네트워크는 뭐 클라우드가 될 수도 있고 IDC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 안에서 MySQL, PostgreSQL과 같은 OLTP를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이 환경에 Snowflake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에이전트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전트를 하나를 설치를 하시면 여러 가지 설정들을 하시고 나면 MySQL이라든지 PostgreSQL에서 변경된 데이터들을 감지해서 Snowflake로 push하는 방식으로 저희가 이제 돌아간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에이전트 방식으로 이 기능을 제공하는 이유는 뭐냐면 Snowflake에서 고객사의 IDC로 접근하는 거는 네트워크 방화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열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건 보안적으로 좀 이슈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사 네트워크에서 Snowflake로 push하는 방식이 보안적으로 좀 더 안전화된 방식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Snowpipe Streaming이라고 하는 SDK를 이용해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 얘기는 변경된 것들을 감지하면 5초 내에 저희 쪽으로 데이터가 수집이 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MySQL과 PostgreSQL 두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버전은 8.0, 11.0 이상일 경우에 현재 커넥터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커넥터를 처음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특정 테이블을 동기화해 라는 이벤트를 주시면 그때부터 이제 소스 OLTP에서 변경된 데이터들이 자동으로 Snowflake 테이블에 동기화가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 모드로 동작을 합니다. 저희가 이 테이블을 갖고 와라고 했을 때 해당 테이블에 데이터가 이미 있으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적재라는 것들을 한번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소스 테이블에 변경된 부분들을 incremental하게 갖고 와서 타겟 테이블에 merge하는 형태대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데이터를 적재할 때는 select query를 날려서 데이터를 한 번에 갖고 와서 타겟 테이블에 올리고요. 그 다음에 변경 데이터들은 사실은 CDC 방식이기 때문에 소스 테이블에 insert된 부분, delete된 부분, 업데이트된 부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저희 Snowflake 테이블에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거든요. 그때는 각각의 DB가 제공하고 있는 binlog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변경된 부분을 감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넥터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는 Snowsight UI에서 왼쪽에 보시면 Marketplace라고 하는 곳이 있고요. 얘를 클릭해서 검색을 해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어떤 커넥터들을 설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UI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Get 버튼을 누르시면 Snowflake 계정에 이 커넥터와 관련된 앱이 기본적으로 설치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설치된 모습이 왼쪽에 있는 화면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는 데이터베이스와 유사한 형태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 어떤 앱에 대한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스키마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앱이 제공하고 있는 여러 가지 procedure와 그 다음에 테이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앱을 한번 Snowflake에 설치를 하신 후에 얘가 제공하고 있는 procedure를 호출하셔서 이 특정 테이블을 동기화해 혹은 동기화를 하지 마, 이런 것들을 이제 컨트롤 하시는 거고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로그들은 Snowflake 테이블이라든지 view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 보신 부분들은 저희 connector native app을 Snowflake 계정에 설치를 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전트를 직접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에이전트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Docker 이미지 형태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치 라이센스 2.0이고요. 보시는 Docker Hub에 가셔서 언제든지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에이전트에 대해서 아키텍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결국 이 에이전트는 어떤 호스트에서 동작하고 있는 프로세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에이전트 host machine이 필요하고요. 이 에이전트가 동작하기 위한 환경 설정 파일 두 가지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Snowflake JSON에는 Snowflake에 접속하기 위한 정보, 그다음에 data source.json에는 우리가 source DB에 접속하기 위한 정보들을 입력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Docker 프로세스를 띄우실 때 저 파일에 대한 mounting point만 주시면 에이전트가 기동을 하면서 source DB에도 접속을 하고 그다음에 Snowflake에도 접속을 하는 구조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샘플 파일을 보여드리면 Snowflake JSON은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Snowflake에 접속하기 위한 정보들을 담고 있고요. data source 쪽에는 MySQL에 접속하기 위한 정보들, username, 패스워드 같은 것들을 간략하게 이제 입력만 해놓으시고 밑에 에이전트를 실행하실 때 이 두 개의 파일을 참조해서 기동해라고 설정만 해주시면 에이전트 기동이 끝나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런 단계를 끝나시면 우리가 CDC로 데이터를 땡겨오기 위한 모든 설정이 다 끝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부터는 모든 컨트롤을 Snowflake에서 procedure를 호출하셔서 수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source DB에 있는 데이터들을 Snowflake로 갖고 온다라는 거는 Snowflake의 target DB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맨 위에 보시는 것처럼 create database를 이용해서 타겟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드시고요. 이 밑에 테이블이라든지 스키마들이 하나하나씩 생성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스키마를 만들 수 있는 권한을 어플리케이션한테 주시면 모든 작업이 끝나고요. 그 이후부터는 call add tables라고 하는 이 procedure를 호출하셔서 소스에 있는 어떤 특정 테이블을 갖고 와 라는 형태대로 호출을 하시면 그때부터 데이터가 자동적으로 이제 동기화가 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가 데이터가 동기화하는 데이터 flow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가 add table이라고 하는 command를 통해서 테이블을 갖고 와라고 이제 명령을 주시면 맨 위에 보시는 connector native app journal schema에 두 개의 테이블이 생성이 됩니다. 하나는 스냅샷 테이블이고요. 하나는 incremental 테이블이 생성이 됩니다. 각각의 테이블마다 하나씩 생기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적재와 그다음에 변경된 것들을 감지해서 데이터들을 수집하는 작업들이 수행하는데 초기 적재된 데이터들은 스냅샷 테이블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스냅샷에 있는 데이터들을 타겟 테이블에 merge를 시킨 후에 그 다음에 변경된 것들을 감지해서 incremental 테이블에 집어넣고 주기적으로 타겟 테이블에 merge하는 작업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당연히 이런 어떤 이제 에이전트라든지 아니면 CDC 같은 tool을 통해서 데이터를 땡겨올 때 모니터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ative 앱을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에이전트 로그 혹은 뭐 replication stat과 같은 view 혹은 테이블에서 우리가 지금 데이터 땡겨오는 게 어떤 상황인지를 모두 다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remote에 설치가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모든 로그 파일들도 저희가 중앙으로 수집해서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어떤 이슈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Snowflake Database Connector에 대한 좀 상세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CDC 기반으로 데이터를 Snowflake에 수집해서 타겟 테이블을 만들고 얘를 동기화하는 것들은 다른 third party tool을 사용하셔서도 지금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Debezium과 같은 굉장히 유명한 오픈 소스를 사용한다고 하면 맨 왼쪽에 Debezium source connector를 통해서 OLTP에서 변경된 내역들을 Kafka topic으로 전달을 하고, 그다음에 Debezium, 사실은 Debezium이 아니라 Snowflake Kafka connector인데요. Snowflake Kafka connector를 통해서 토픽에 있는 데이터들을 갖고 와서 row 테이블로 올리고, 그다음에 주기적으로 merge into라고 하는 command를 돌려서 타겟 테이블에 update, delete 이런 작업들을 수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위에 있는 아키텍처의 조금 어려운 점은 우리가 동기화하는 테이블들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저 merge into 하는 이 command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객사께서 직접 다 개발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Snowflake Database Connector를 사용하시면 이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Snowflake에서 자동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좀 더 손쉽게 CDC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Snowflake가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커넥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현재는 MySQL, PostgreSQL만 제공하고 있습니다만 로드맵상으로 MS SQL, Oracle까지 순차적으로 제품이 출시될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Python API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Python API는 이제 Python을 사용하시는 개발자 환경에서 손쉽게 Snowflake object를 생성 및 관리할 수 있는 신규 API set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사실 Snowflake는 Python connector라고 하는 드라이버를 이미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Python connector를 통해서 Snowflake에 접속해서 select query 같은 것들을 날리셔서 데이터를 Python 환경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였습니다. 그거와 제가 지금 설명드린 Python API는 좀 다른 부분인데요. Python connector들은 데이터를 select하는 데 특화되어 있다면 이 Python API는 객체를 만들고 이 객체를 삭제하는 데 특화된 녀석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테이블, 스키마, 데이터베이스, warehouse 등을 Python API 기반으로 이제 생성을 하고 삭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신 것처럼 이 패키지를 딱 들여다보시면 맨 위에 Snowflake라고 하는 namespace가 있고요. Snowflake core 쪽에 보시면 뭐 데이터베이스라든지 task라든지 아니면 schema라든지 Snowflake에 대한 여러 가지 객체들을 생성하실 수 있는 이런 sub namespace가 있고 ML이라든지 Snowpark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객체들을 Python API 레벨로 개발할 수 있는 이런 API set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Python connector와 어떻게 다르냐면 왼쪽이 Python connector인데요. 결국 Python connector는 Snowflake에 접속해서 SQL을 날리는 데 특화되어 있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warehouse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도 Snowflake에 접속해서 커서를 만들고 그 다음에 create warehouse라고 하는 SQL문을 날리는 형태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Python API는 그거와 다르게 SQL을 날리는 형태가 아니라 warehouse라고 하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API function들을 제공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SQL을 전혀 모르시고 나는 완전 개발자다라고 하시면 이 API 기반으로 개발하시면 좀 더 편안하게 개발을 하실 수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Python API 같은 경우는 현재 설치를 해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PIPI 형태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pip install snowflake를 통해서 언제든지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홈 디렉토리 밑에 connection 정보만 입력을 해주시면 이 Python API를 통해서 호출하는 모든 것들이 특정 Snowflake account에 접속돼서 동작을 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만 보시는 것과 같이 scheduler도 자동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Airflow 기반으로 뭔가 스케줄을 돌리실 때 DAG라는 것들을 만들고 이 DAG 혹은 task를 만들고 이 DAG에 대한 선후 관계 같은 것들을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Python스럽게 만들 수 있는 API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DAG를 만들고 task 두 개를 만들고 task의 선후 관계 같은 것들을 만들어 놓으시면 이렇게 만들어 놓은 Python 코드들이 자동으로 Snowflake의 이 task라는 녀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대부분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오늘 발표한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Snowflake는 copy into Snowpipe, Snowpipe streaming을 통해서 batch, micro batch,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했었고요. 지금은 ServiceNow, GA4 혹은 DB 커넥터를 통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데이터들을 좀 더 손쉽게 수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Python API는 Python을 사랑하시는 개발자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객체들을 만들고 삭제하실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